드디어 가야국을 정복했다. 이제야말로 북벌을 시작할 때가 왔도다.
폐하, 말씀드리기 송구스럽사오나 이 땅 서쪽 평야 지역에 있는 고해진국과 친미다래국을 먼저 점령하시는 것이 훗일을 위해서 나을 것이라 사료되옵니다.
나도 그 나라들에 대해서 들었지만 오늘 가야국을 복속시켰다는 소식을 들으면 스스로 항복하지 않겠소이까?
그렇지 않소. 그곳은 끝없는 평야가 이어진 기름진 땅이오. 비록 지금은 그들의 힘이 미약하다고 하나 우리가 북벌을 시작할 때는 후방의 위협이 될 수 있소이다.
목나근자 장군의 말이 맞소. 다음엔 그 나라들을 정벌해야 할 것이오. 막고의 장군은 지금 태자가 있는 우해성으로 가서 태자를 도와 먼저 고해진국을 점령하시오.
예, 분부대로 하겠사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막고입니다.
네!
나 여기 있다.
하랑입니다. 어서 가자, 어서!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막고입니다.
하랑입니다. 어서 가자, 어서! 어서 가자, 어서! 곧 가겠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곧 가겠습니다.
빨리 가겠다.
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어서 가자, 어서! 곧 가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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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가겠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어서 가자, 어서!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네,
빨리 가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겠다.
하랑입니다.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네, 어서 가자, 어서! 하랑입니다. 하랑입니다. 가겠습니다. 네, 네, 곧 가겠습니다. 하랑입니다. 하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네, 곧 가겠습니다.
빨리 가겠다.
네, 곧 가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야죠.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후회하게 될 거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네, 곧 가겠습니다.
빨리 가겠다.
하랑입니다.
우물대지 마라.
하랑입니다.
우물대지 마라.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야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밥 먹고 하죠.
네, 곧 가겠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네. 어서 가자. 어서. 어서 가자. 어서. 곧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네, 어서 가자. 어서. 곧 가겠습니다.
백제의 중흥을 위해 빨리 가겠다.
네, 곧 가겠습니다. 아닙니다. 곧 가겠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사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네, 네, 네.
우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래 기다렸나?
가겠습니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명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하십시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오래 기다렸나?
어서 곧 가겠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뭘 드실라우?
명하십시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하겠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네, 곧 가겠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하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예, 빨리 가지요.
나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명하십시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상인이 떠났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오늘만 기다렸습니다.
하랑입니다.
빨리 가겠다.
네, 곧 가겠습니다.
예,
곧 가겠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하랑입니다. 어서 가자. 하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백제의 중흥을 위해
하랑입니다. 어서 가자. 어서.
예,
곧 가겠습니다. 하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밥 먹고 하죠.
오래 기다렸나?
네, 곧 가겠습니다. 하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네, 곧 가겠습니다. 네, 어서 가자. 어서. 하랑입니다. 곧 가겠습니다. 네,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네,
예, 기다렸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이래야죠.
명하십시오. 빨리 가지요.
어서 가자. 어서.
기다렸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나요?
네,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나 여기 있다.
어서 가자, 어서.
백제의 중흥을 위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후회하게 될 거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겠다. 예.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건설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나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하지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명하십시오. 기다렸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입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적의 공격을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하십시오.
곧 가겠습니다.
빨리 가지요.
우물대지 마라.
오래 기다렸나?
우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새참은 언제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곧 가겠습니다. 곧 가겠습니다.
빨리 가겠다.
주의를 경계하라.
곧 가겠습니다.
명하십시오.
곧 가겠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기다렸습니다.
빨리 가겠다.
곧 가겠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오늘은 끝을 내마.
빨리 가지요. 빨리 가지요. 빨리
예. 빨리 가겠다. 후회하게 될 거다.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래 기다렸나?
주의를 경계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후회하게 될 거다.
예, 기다렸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오늘은 끝을 내마.
주의를 경계하라.
오늘은 끝을 내마. 우물대지 마라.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알겠습니다요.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지요. 기다렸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우물대지 마라.
명하십시오. 기다렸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기다렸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뭘 드실라우?
기다렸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공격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빨리 가지요. 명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예. 기다렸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하십시오.
어서 가자. 어서.
주의를 경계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의를 빨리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빨리 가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예, 빨리 가지요. 명하십시오. 기다렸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하십시오. 빨리 가지요.
우물대지 마라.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밥 먹고 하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오래 기다렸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후회하게 될 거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하십시오. 빨리 가지요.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후회하게 될 거다. 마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기다렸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겠다.
기다렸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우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하십시오. 빨리 가지요.
오래 기다렸나?
기다렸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명하십시오. 기다렸습니다.
빨리 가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후회하게 될 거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래 기다렸나? 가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 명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지요.
우물대지 마라. 오래 기다렸나?
기다렸습니다. 예, 기다렸습니다. 빨리 가지요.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명하십시오. 기다렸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뭘 드실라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기다렸습니다.
빨리 가겠다.
기다렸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지요.
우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나 여기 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